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도 그, 어, 또 여지없이 자, 이 가을비가 이렇게 또 나리고 있습니다. 내리고 있는데, 자, 작년에도 장마가 참 길었습니다만 올해도 어, 끈적끈적한 그런 그 장마의 날씨가 아직도 여기는 그 계속되고 있습니다만, 자, 이제 그 가을 날씨, 가을에 접어들어서 이제 비도 어, 그만 올 때가 어, 된 것 같은데, 자, 하루 걸러 한 번씩 이렇게 비가 오니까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지나는 길에 어, 이렇게 그 단풍들이 들어가는 모습을, 어, 아름다운 모습을 그 영상에 한번 올려볼까 하고 이렇게 그 지금 어, 지나면서 어, 찍고 있습니다만은, 자, 이렇게 되면 이게 올해 단풍이 어, 이쁘게 들랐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그, 어, 초가을 날씨에 접어들어서 자, 이제 중반으로 치닫고 있는 그런 그 계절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비가 오고 안개가 끼어서, 자, 이렇게 그 여러분들도 이렇게 같이 그 탐방을 이렇게 그 영상을 보고 계시겠지만, 자, 앞이 십 미터, 앞이 어, 물안개가 피어서 잘 보이지 않는 이런 상태로 지금 그 가면서 어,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만, 자, 이게 자, 지나면 지날수록 여기가 그렇게 뭐, 어, 해발이 높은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, 어, 안개가 굉장히 그 물안개가 많이 앞을, 어, 시야를 지금 가리고 있습니다. 가리고 있는데 여러분, 자, 그래도 아, 요즘 그 오늘 또 토요일이고 여러분들 그 집에서 어, 날씨가 그쪽에 그 전국의 날씨가 다 틀리니까 어, 그래도 집에 계시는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, 깝깝하시리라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시원한 마음을 좀 이렇게 그 풀어보시라고 어, 지금 그 지나면서 어, 안개 영상, 그 다음에 단풍이 익어가는 어, 그런 그 영상을 지금 그 담고 있습니다만은, 비가 오고 날이 흐려서 단풍이 아, 들은 데는 이쁘게 지금 뭐 노릇노릇 이쁘게 이렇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, 자, 이렇게 계속 비가 온다 그러면 올해는 또 그 아름다운 단풍을 보기는 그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자, 이 참 그 어, 대낮에 이렇게 지나면서도 자, 이 좀 안개가 많이 끼어 있고 해서 좀 무시시합니다만은, 아, 꼭 대낮에도 어, 아닌 게 아니고 귀신 나올 것 같은 아, 그런 날씨를 아, 보여주고 있네요. 있는데 조금 그 뭐 이렇게 어, 지나면서도 아, 지나가면서도 기분은 별로 어, 대낮인데도 아, 좋지는 않습니다, 이곳이. 그래서 자, 저도 지금 그 조심스럽게 아, 이렇게 그 안개 영상도 올리고 어, 가을에 익어가는 그 단풍을 좀 지나가면서 찍어보려고 이렇게 그 영상을 지금 담고 있습니다만, 날이 흐린 관계로 아름다운 영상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어, 한 주 일하시고 한 주 쉬는 그런 그 토요일, 행복한 토요일이 어, 되시길 바라면서, 자, 안개가 너무 많이 끼어서 보이지 않고 아름다운 단풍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은 여기에서 어, 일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사랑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